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실시간으로 입고되는 최저가의 중고차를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성 QM3 차량입니다. 어, 현재 신규로 입고된 팔십 대가량의 QM3 가성비 위주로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M3 어, 십오 년식부터 출시됐던 십오, 육, 칠 요대연식 때에 음, 적당한 키로수에 어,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이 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형식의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네, QM3 알이 모델입니다. 알이. 자, 회색이고 외관 상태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예, 관리 상태가 꽤나 잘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자, 실내도 예, 가죽 시트는 없습니다. 예, 가죽 시트 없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큐엠쓰리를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뭐 실용성도 좋고, 어, 상당한 가성비로, 어, 인기를 아직까지 누리고 있는데 그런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외판하고 골격을 통틀어서, 어, 사고 단순, 뒤쪽 백판넬과 트렁크를 교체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고, 보면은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조향제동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다. 그런 정도의 금액대를 예, 주고 구매할 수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탄 QM3 예, 한번 만나봤고요. 그 다음 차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약간 하늘색의 느낌이죠. 예, 하늘색. 예, 이 차량 에스이 등급의 십오 년 형식입니다. 십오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여기 시트가 약간 찢어졌네요. 자, 실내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기본 등급의 어, 내비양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문하고 휀더를 양쪽으로 교체했었다. 예, 사고 단순이 있다. 용도 변경 없고. 자, 그리고 십오만 킬로미터고 원동기와 변속기, 조향장치까지 특이사항이 없다. 예, 이렇게 팔육오칠 차량을 예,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전량 사백구십만 원에, 예, 사백구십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짧은 키로수입니다.
십오 년식에 구만 킬로, 구만 킬로를 주행했고 진주색 차량의 엘이 등급입니다. 중간 등급이죠. 엘이 등급에 구만 킬로. 자, 사고만 없다면 진짜 너무 좋네요, 금액이. 자, 쭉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첫 차로 타시는 분들도 많고, 뭐 출퇴근용, 연습용, 뭐 이런 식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요즘 예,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열선 시트도 있고 안전성도 또 많이 좋다고 또 알려져 있죠. 자, 구만 삼천 킬로미터고 앞뒤로 사고 단순히 조금씩 있습니다. 펜더하고 트렁크, 트렁크 플로어, 쿼터 패널, 뒤 휀다까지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다. 운동 성능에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으로 예, 판단이 됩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 원동기, 변속기, 동력장치 특이사항 없고 진주색의 구만 삼천 킬로미터, 예, 오백만 원에, 오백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키로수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예, 요게 이제 은근히 많은 컬러, 선호도가 은근히 많은데 이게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알이 등급, 상위 등급의 버전이고, 자, 보겠습니다. 가죽 시트와 후방 카메라, 예, 실내도 이렇게 인테리어 패키지가 추가가 됐네요. 예, 쭉쭉 둘러보겠습니다. 상태가 예, 점점 깨끗해지죠. 키로수가 낮아지니까. 자, 이렇게 주황색, 예, 아주 존재감 있는 주황색. 성능 보면 외판, 펜더와 문, 요거 말고는 사고 단순이 없다. 예, 단순 수리, 펜더, 문 이렇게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조향장치 특이사항 없습니다. 예, 깨끗하죠. 예, 요 정도의 금액이 육백이십만 원. 예, 요 정도면 괜찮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만 킬로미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만 오천 킬로미터. 자, 청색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색깔. 예, 굉장히 매력적인 색깔이죠. 자, 청색의 알이 등급입니다. 알이 상위 등급이고 실내 너무 깨끗합니다. 예, 역시나 키로수가 내려가니까 정말 깨끗하죠. 자, 육백오십만 원에 알이 등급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예.
자, 뒤쪽으로 문하고 트렁크 백판넬을 단순 교환했다 라는 특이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이나 뒤쪽에 운동 성능에 제한을 받는 사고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도 변경 없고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조향장치까지 특이사항도 없네요. 네, 이 차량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만 킬로미터대에 육백사십구만 원. 예, 이 차량 어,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 차 마지막으로 한 대만 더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만 킬로미터대까지 내려가면 예, 금액대가 칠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진주색이고 엘이 등급입니다. 엘이. 예, 칠백만 원. 가죽 시트는 빠졌고 실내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삼만 킬로미터라. 사고만 없다면 괜찮은 금액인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차도 단순 교환이 좀 있습니다. 본넷하고 뒤쪽 트렁크, 백판넬 이렇게 사고 단순이 있다. 용도 변경 없고 삼만 구천 킬로미터. 원동기, 변속기, 조향장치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 칠백삼십만 원에 현재 구매가 가능하고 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준신차급에 가까운 삼만 구천 킬로미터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QM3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는 조금 유니크한 디자인을 타고 싶어, 또는 뭐 안전성이나 좀 차별화된 차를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싶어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많은 조건들의 차량들이 있습니다. 어, 본인에게 맞는 조건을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